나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입니다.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뭘 이렇게 많이 들고 계세요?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어, 이거 보세요.
<laughs>
저 이거 어제 밤에 받았는데 하와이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네, 네. 어, 하와이 지인분이 보내주셨다는 그 앞치마군요.
네, 나연님이 보내주신 건데요.
와.
하와이에. 와, 이거 보세요.
꼭 춤을 춰야 될 것 같아요.
알로, 제가 춤을 못 춰가지고 이건 황대현님이 잘 출 것 같은데, 와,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알로하. <laughs>
이건 저희 언니 거랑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와.
제가 그 중에 하나를 입었어요.
네. 아우, 잘 어울리시네요.
어울려요?
네.
자, 이거는 제가 밖에서는 못 입을 것 같아요. 이게 다 버릴 것 같아.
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안에서 촬영할 때는 입을게요.
알겠습니다. 자, 네, 이쁩니다.
어떠세요? 이쁜가요? 하와이에 온 것 같지 않아요?
네네네.
하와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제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오, 잘 어울리십니다.
어울리죠? 제가 이제 하와이에 가서 한번 이거 입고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셨죠?
<laughs>
<laughs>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여기는 충주예요.
충주야.
충주.
네.
저희가 홍익인념으로 뭐죠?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한다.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유튜브를 찍는 거잖아요.
네.
그 프로젝트의 하나이죠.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가 이거 보세요. 왜 계란이 있나 싶으죠?
네.
자, 우리 밴드 가족 중에 성숙님이라고 있어요. 성숙님이 있고 또 남편분은 헌구님이에요.
음. 네.
헌구님인데 이 닭 색깔이, 계란 색깔이 이상하죠?
요, 근데, 예, 색깔이 조금 푸르스름하네요.
파라죠? 이게 그 요즘 많이 뜨고 있는 청계닭 알이에요.
오.
청계닭.
<gasps>
저도 몇 마리 키우잖아요.
네네.
저도 키워서 손님들을 드리고 하지만 여기 오니까요.
음.
닭이 엄청나요.
청계닭이요.
네.
아. 제가 그럼 여기 청계닭 농원으로 온 거네요.
엄청나더라고요. 네! 이따 농연을 이, 이 편에서 농연을 보여드릴 텐데요.
아. 네.
농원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자, 이게 지금 뭐냐면 이거는 반숙이에요.
음, 오른, 어.
요거는 완숙이에요.
음.
제가 먹어볼게요.
네네네네.
저 지금 배고프거든요.
네.
먹어볼게요.
네, 저도 배고파요.
배고프죠? 직접 이거 쪄주 따끈따끈해요.
그러니까 홍보님께서 이걸 쪄주셨어요.
헌구님께서 얼마나 정성스럽게 쪄주셨는지 몰라요.
네네네.
이게 진짜 너무 감사하고 이분은 엄청 꼼꼼하시고 진짜 아, 제가 여기서 차를 얻어 먹어봤죠? 뭐죠?
어, 뭐, 머루, 머루.
머루인지? 세상에 저는 그 머루가 그런 맛인지 몰랐어요.
엄청 맛있어요.
이분은 달인이더라고요. 못하는 게 없으세요.
음, 한번 드셔보세요.
자, 먹어볼게요.
네.
일단 소금 안 찍고 먹어볼게요.
네네네.
어머, 보이시나요? 아니, 되게 노래.
이 맛은 뭐죠? 그리고 일반 닭하고 맛이 틀려요. 더 고소해요.
음, 아, 그래요?
그리고 닭의 특유한 그 알의 특유한 냄새가 없네요.
아, 진짜요?
네, 이 소금이 필요 없어요.
어,
저 찍으려고 그랬는데 안 찍겠어요.
아, 음, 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나 봐요. 저희 사장님이 원래 이렇게 퍽퍽한 거 잘 못 드시거든요.
나 못 먹어요. 괜찮더라고요.
군침 넘어가는데 지금 되게 잘 드시고 계세요. 음, 완숙?
이거는 완숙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네. 음. 근데 속 안도 노란 게 아니라 약간 푸르스름해요. 그쵸? 이게 화면에는 약간 좀 뭐지 베이지 색깔이라고는 베이지색은 아니고 하여튼 약간 푸르스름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죠?
예, 예, 예.
자, 이 맛은 또 어떤지 볼게요.
네.
일단 겉에 흰자위 먹어볼게요. 뭐라고 표현할 순 없지만 이게 틀려요.
음.
겉에가 틀려요. 겉에가 식감이 완전 틀리는데요.
아, 그래요? 보기에도 되게 좀 약간 탱글탱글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얘가 목마름이 그 그냥 일반 닭하고는, 전 일반 닭 못 먹거든요.
음.
일반 닭 계란 못 먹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죠? 구워서 먹죠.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필요가 없겠는데요.
어, 청계닭은 음.
산에 가져갈 수도 좋고요.
음.
먹고 싶죠?
네. 먹고 싶어요. 배고파요.
와, 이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분이 이게 지금 열심히 지금 해놓은 거예요. 근데 뭐죠? 판로가 우리는 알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분이 지금 이거를 청계닭을 빼고 있는지 남들은 몰라요.
여기 내려오신 지 한 일 년 이제 이 개월 정도 되셨대요. 근데 지금, 지금 시청에서도 이거를 못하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판로를 저희가 개척하고 싶어서 지금 유튜브를 찍긴 하는데,
이게 또 다른 사람이 또 가져가면 너무 또 그냥 싸게 가져가려고.
그렇죠.
그리고 닭도 이분이 속상하니까 군청에서, 시청에서 그렇게 하니까 그냥 닭을 가져가라고 그랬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제가 저희가 말렸죠?
그렇죠.
같이 갑니다. 우리는 같이 갑니다.
같이 상생해야죠. 네.
같이 상생해야죠.
음.
이것도 판매할 거고요. 닭도 청계닭도 판매하고요. 저희 십 원도 안 가지고 가고요. 저희도 이거 사갈 겁니다.
그렇죠.
저희도 청계닭 사갈 거예요.
네.
여러분, 이게 이 영양 성분에 대해서 그리고 이, 이거에 대해서 어디에 좋은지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여기는 농장이기 때문에 제가 알고는 있어도 설명을 안 해드리는 겁니다.
네.
청계닭이라는 것만 알려드리고 이 맛까지만 제가 표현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여러분이 오셔서 직접 맛보실 수 있고요. 언젠가는 제가 헌구님한테 허락을 얻었거든요. 성수님한테는 아직 얻, 얻진 않았어요. 여기서 밴드 모임을 한번 하기로 했어요.
오.
그러면 이 계란을 사서 여기서 우리 파티를 하고 헌구님이 좀 주시겠죠? 그죠? 예. 좀 주시겠대요. 그래서 우리 밴드 가족님을 위해서 또 이거 좀 주신다고 하시니까 우리 서로 상생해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분은요 또 귀뚜라미도 키웠었대요. 근데 귀뚜라미도 진짜 속으신 것 같아.
음.
귀뚜라미가 그게 사업이 안 돼요.
음.
그런데 이런 처음에 시골에 내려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자꾸 사람들이 뭐라 그러죠? 그 뭐라 가만히 있어란다나 뭐라 그래.
그쵸, 그쵸.
이렇게 해서 속여가지고 어? 처음 농사 지시는 분들, 처음 이런 양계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음.
그거 다 봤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 여러분 판매할 거니까 가격은 몇, 몇 개, 몇 개인지는 저쪽에 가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거 판매할 거예요.
네, 요게 청, 예, 청계닭.
자, 천 개. 네.
아, 청계닭 알이죠, 이게?
네, 천 개다가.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산골 맛집이 될 것이고요. 서로 상생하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